LA 국제공항의 5번 터미널에 있는 보행자 다리 철거 공사가 시작되면서 이번 주말까지 심야 시간대 교통통제가 이어집니다. 공항 당국은 1월 6일 밤부터 5일 동안 터미널 순환도로 일부 차로를 폐쇄해 수십 년 된 보행자 다리를 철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공사는 2028년 LA 올림픽을 앞두고 진행 중인 5번 터미널 재건축 사업의 일환입니다. 도착층은 밤 11시부터 오전 7시까지, 출발층은 자정부터 새벽 4시까지 차선이 줄고 5번 터미널이 전면 통제되는 날도 있어 우회할 것이 권고됐습니다. 이에 따라 일부 주차장 출입구가 임시 폐쇄되고 렌터카와 차량 호출 서비스 및 셔틀 정류장도 다른 위치로 옮겨집니다. 공항 측은 현장에 안내 표지판과 교통요원을 배치하겠다고 밝혔지만 이른 아침 항공편 이용객들은 최소 30분 이상 여유를 두고 공항에 도착할 것이 당부됐습니다.